물놀이 가려고 출발했음. 아침에. 하다 날씨가 그렇다 해서 선크림이 완전 신경 쓰이네. 너무 노려지 걸려. 나 안 타도 돼. 잘 놀다 와. 바이바이.
자, 모자 날라.
찍자. 자, 야자수 봐라, 야자수 봐라. 삼촌, 저 야자수 봐라, 야자수 봐라. 이제 여행 온 기분 나네.
내일 그거 맹그로브 가지 뭐. 맹그로브 가면
뭔 걸면 뭘 맹그러?
맹그로브. 맹수 있는 것 같은데. 그 경치가 좋다 하니까 그냥 시내 쇼핑하는 것보다
저런 그 배를 타고 한번 갔어야 되는데. 자, 저 배 봐라, 배 봐라.
이거 좋다. 왼쪽에 대한가라.
삼촌 모자보다 머리 날아갈 것이다. 모자를 거꾸로 썼어. 만세! 장난쳐. 왜 그럴 거야? 도착했습니다. 1차 목적지 도착했어요.
한번 더 그랬대 봐라.
자, 목적지 도착했습니다. 이게 뭐고? 파당 포인트? 파당이 뭐니? 그냥 물에 파당 빠진다 이 말이가? 어? 파당, 파당. 1차 여행, 1차 유람지. 쭉 한번 둘러봅니다.
파당, 파당. 왜?
누나 하면서
열렸대? 아, go, go, go. 눈 알아? 에이! 자, 물놀이 현장에 다 왔습니다. 드디어 이제 지금부터는 지저분해지고 뭐하고 정신없다.
당기름 100원 달라고 옷이 많네.
자, 그 다음에 여기에 콜라 좋아하시는 분이나 콜라를 어제 말씀드렸는데 콜라를 한번 드셔보시겠다. 코카콜라 팔아요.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한번 하고 맥주도 파니까 그 대신 무조건 링깃입니다. 아셨죠? 자, 이 링깃, 이 나라 돈, 이 나라 돈. 자, 이쪽으로 오세요. 성함 쓰고 몇 팀이라고 쓰신 다음에 체크해 주시는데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셔. 자,
물에 들어가려면 한번 갈아입고.
같이 가봅시다.
예, 오늘
그 원숭이 맛 조심하시기.
이러면 계속 요거에 돌아가잖아, 현재.
끝나자마자 지금 나가서
예.
돌아가고, 그 다음에 다시.
예, 여기까지 안 하시면 돼요. 녹궁당 하시면 돼요. 녹궁당. 자, 녹궁당. 여기서 우회전을 하셔서 가시면 그래서 이렇게 길 따라 가시면
하면 옷을 저도
가면
물이 적신이 안 나왔겠네.
화장실도 있고 저기 가면 링깃만 받아요. 저기 가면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번 드셔보세요. 진짜로 이게
좀 가까이 가서 찍어라.
땡기면 되지 뭐.
땡기면 그 흐려. 그게 TV에 나중에 저 디스플레이 하면은 땡긴 거는 다 흐려진다.
너무 작게 보인다.